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오늘의 음식 보여드릴게요.
아니,
오늘은요, 제가 한 건 아니고 에이 아들. <laughs> 자요. 해물찜이요. 되게 맛있겠죠? <laughs> 어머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먹으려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건 오, 색깔 너무 예쁘지?
스파게티 색깔인데.
지난번에 회를 제가 광어회거든요. 너무 막 그냥 째로 먹었더니 별로 맛이 없어 보이셨나 봐요. 이번에는 제대로 좀 담았어요. 나름 모양 잡아서 담았는데 제가 이거 조금 솜씨가 없네요. 자, 김치 넣고 밥에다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아들. 자, 아들은 <laughs> 아까 치킨을 먹고 별로 그렇게 먹고 싶지 않다 그래가지고요.
영상 올리고 왔어?
아니, 아직 못 올렸어. <laughs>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광어회. 맛있겠죠? <laughs> 저는 광어회나 회는 웬만하면은 이 겨자 뭐지? 와사비장에다 먹거든요. 맛있다. 회는 이거 다 먹어.
밥이 너무 셔서.
해물찜에 알. 이거 되게 맛있어.
알았어요.
여기다 먹으면 괜찮을 거야.
바나나 같이 생겼어.
바나나. <laughs> 보여드려봐요. 너무 맛있게 보인다. 알이요. 저는 일단 좀 상큼하게 생선생선 좀 먹고 난 다음에 해물찜 먹으려고요. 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광어회 안 먹을 거야? 맛있는데?
응. 밥이 너무 차서.
미안해. 쑥갓이랑 같이 먹는 거 괜찮네요. 채소가 없어서 와서 이걸로. 김치랑 같이 먹어. 아니 요거다 먹어. 새우 좀 부셔줄까? 응?
응?
새우.
어?
싫어? 그럼 전복.
응?
전복에다 먹어. 맛있겠죠? 왜 안 먹어?
아, 김치에다가.
뭐에다 먹게 그러면? 어?
김치에다가.
<laughs> 아이고, 맨날 치킨만 먹다 이제 질리셨나봐요. 드디어. 잘 됐죠 뭐. 당분간은 뭐 치킨 안 먹이려고요. 그래서 질릴 때도 됐어요. 맛있어 보니까 조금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앞에. 저는 너무 맛있는데 회 왜 안 먹을까? 들어가요? 근데 중간중간 이렇게 채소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맛있어요. 쑥갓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김치만 먹는다고? 맛있다.
난 밥 안 먹어. 그냥 반찬만 먹을래.
왜?
도저히 안 되겠어.
오빠 회 먹어, 회. 응.
도저히 안 되는 맛이야, 밥이.
<laughs> 알았어.
와사비 너무 많이 한 거 같아.
아니야, 아니야. 조금밖에 안 했어. 이거랑 먹어.
어금니 아파.
어떡해. 맛있지, 회? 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어금니 아파.
어떡하니? <laughs> 좀 안쪽으로 들어와. 너 또 밖으로 나가기 시작이다. 이거 먹을래? 이거 여기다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한 번만 먹어봐. 되게 맛있어. 이건 부들부들하잖아. 어때? 맛있지? 그럼 이제 해물찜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이에요. 진짜. 거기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회 이렇게 바꿔줄까? 회 앞에다 놓고 먹을래? 회가 좀 말랑말랑하니까. 이거 먹어. 별로 안 맵지?
뭐 면이야 뭐야?
아, 이거 천사채. 여기 깔린 거 하얀 거 뭔지 아시죠? 천사채. 그거 먹을 수는 있는데 먹지는 않아. 건드리지 마, 이제. 먹어. 먹어야 맛있는 잘. 맛있는데?
치킨 먹을 때 이쪽으로만 먹어야 돼서 잇몸이 너무 아파.
그만 좋으라고 드시다. 밥도 먹어야죠, 좀. 아니, 왜 밥을 전혀 안 먹냐고 저한테 그래서. <laughs>
그냥 김치만 좀 먹고 그만 먹어야겠다.
왜? 해 먹으려니까? 야, 이거나. 이거다 얹어 먹어봐. 완전 회초밥이야, 회초밥. 싸서. 진짜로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알았어.
응, 해봐봐. 진짜 맛있어.
우선 김치부터 좀 먹어.
응. 진짜 회초밥인데? 새우야. <laughs> 진짜 맛있지?
아니 지금 김치랑만 먹고 있었어.
응. 자꾸 밖으로 나간다. 응. 따뜻할 테니까 엄마 조금 비켜줄게.
저거 땡겨서 먹어. 김치밥이 최고예요. 이제 질릴만도 하죠. <laughs> 싸서 먹으려니까 진짜 초밥 같아요. 그지 않아?
먹어보진 않았어.
한번 해봐봐. 진짜 맛있어. 아니, 아들이 왜 그러냐면요. 사실 밥이 초밥을 하느라 좀 초를 좀 쳐놓은 밥이라서. 아니, 근데 생선 얹어 먹어봐. 진짜 초밥 같아.
알았어.
이게 생선 뭐지? 이거 뭐라고 그러더라? 네. 생선 애라고 그러나요? 그거예요 지금. 너무 맛있어요. 네.
같이 먹어봤어.
또 맛있지? 그거 봐. 완전 좋다.
맛은 있는데 아파갖고.
어떡해.
아, 50% 50%요.
어떡하냐.
아니야. 제비보다 이빨을 괜히 뽑았어. 야, 대충 흔들어봤는데 뽀석 빠졌어.
아니, 빠질 때가 됐으니까 빠진 거지. 너무 맛있다. 요거 먹어봐. 되게 맛있어.
뭐야, 왜 여기 흰색 뭐 엉 거야?
맛있는 자리니까 껍질이야, 껍질.
아, 껍질 간장 찍어서.
아니, 자식 생각하는 건 똑같다고. 저희 부모님도요, 이거 밖에서 드시다가 제 생각나서 <laughs> 다 못 드시고 싸가지고 와서 결국은 저를 <laughs> 먹으라고 밤에 부르신 거예요. 맛있지? 이걸 싸서 먹으니까.
아, 살짝 떡밥이 됐다, 떡밥.
좀 떡밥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거의 생선 초밥 같잖아.
맛은 있어.
맛있지? 이게 생선이랑 같이 먹어.
이거 뭐 소스 맛인데요, 뭐야?
되게 맛있어. 이거 이렇게.
할머니 먹고 있는데 맛있는 거 생각나면 요만큼 남겨서 줘.
<laughs> 아해. 맛있다며.
부모님도 생각하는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
아니야. 엄마도 라면을 생각하는 마음은 라면을 안 남겨줘.
라면은 몸에 해로우니까 그런 거고.
할머니는 라면도 주고 다 줘.
맛있다.
맛있다.
이건 아구예요. 맛있지?
광어회가 제일 낫다.
그지? 광어 그거 완전 초밥이잖아 지금. 그거 얹어 먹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먹는 것도? 전복이야 전복. 이거를? 진짜 아들 전복 안 먹을 거야? 엄마 먹어도 돼?
뭐?
전복. 응. 먹지. 아, 질기려나? 입에?
어차피 이쪽으로밖에 못 씹어.
그럼 좀 부드러운 거 주는 게 나아? 못 먹겠어 전복? 요거는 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딱딱하지 않은데 이거는.
뭐 전복 그닥 좋아하지 않으니까 엄마 먹어.
그래, 못 먹겠어? 알았어 그럼.
이 껍질이 빛나는
알았어. 전복 껍질은 줄 수 있겠다. 전복 껍질은 왜 저기 식물 비료로도 쓰시는 거 알죠? 아무튼 전복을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이.
전복 껍질 외갓집에 뭐 빛나는 거 있었는데 이거였구나.
응, 이거야 이거.
외갓집에 한 네여섯 개 박혀있는데.
우리 집도 있어.
맞아.
응, 응, 응.
저쪽에.
맛있어요.
할아버지 집에서 사실 그 보고 몰래 가져가려 했다가.
아휴, 정말 쓸데없는 데다가 탐내기는.
배부르다.
배불러? 그래도 그건 다 먹어.
알았어.
응.
이건 뭔 맛이지?
무슨 맛? 아, 아니, 그건 먹지 마.
왜?
그거는 먹을 수도 있는데 천사채요. 근데 그걸 뭐로 먹어?
비린내나?
아마 지금 강호 밑에 깔려 있었으니까.
응.
이거 줄까? 맛있지?
응.
아들이 채소를 좋아해요. 다행히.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찍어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왜, 왜? 배 아파?
왜 아니야.
그럼.
소화시키는 중.
아이고, 치킨을 너무 먹더라. <laughs> 응, 이거. 응? 응?
아, 빛나고 있어서.
지금 이 껍데기 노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이고.
완전 엄마가 아니야. 저기서 화분 껍질을 써서 가져가면 돼.
저거 가져가도 돼. 이거 굳이 아니어도.
오늘 화분 껍질을 그냥 화장 뿌릴게.
이거 뭐랑 만들었길래 이렇게 맛있어?
맛있죠.
참기름에다가.
참기름이랑 깨랑 그 다음에 쌈장, 고추, 마늘.
아, 회도 먹으니까 느끼해졌다. 그냥 밥 한 공기 그냥 먹고 끝내야겠다.
김치에다 먹어, 김치에다가.
아니, 김치도 먹으면 맛 이상해져. 그냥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어.
회 언제 먹어 이거. 김치 먹든지. 맛있는데? 아니 이게 좀 그리고 에이 또 밥 먹었다가. 아니 이 맛있는 거를. <laughs> 에이, 하지 마세요.
알았어.
제발 밥상에서 그러지 마세요.
다 먹었다 이제. 이렇게 조금 갈아 먹으면 돼.
내려놓고 먹어, 내려놓고. 엄마 긁어줘?
아?
이거 한 번 더 줄까?
응.
이건 시원하지?
찍어 먹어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진짜. 숟갈 잘 먹죠? 잘 드렸다니까요 제가.
다 먹었다.
와, <laughs> 알았어, 잠깐만. 엄마는 아직 덜 먹었는데 조금만 더 먹고 한 입만 더 먹으면 안 될까 회?
응?
한 입만. 너.
목에서 뭘 삼켰는데 목이 따갑다.
뭐지?
와사비 간장을 삼켰나?
아니야, 아니야. 와사비 조금밖에 안 뿌렸어 너 때문에.
그럼 이걸 삼켰나?
너무 맛있는데?
몇 분 동안 14분 찍었네. 하드보드지.
알았어.
그게 뭔지 궁금해서.
회라도 좀 다 먹고. 너 회 진짜 한 입도 다 먹을 거야?
응, 아까 좀 먹었다.
그래도.
그냥 밥 쉬어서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밥이 쉬어갖고 그냥 밥만 먹어도
사실 밥만 먹어도 이거 더 먹을래? 그러면 이거 너무 맛있잖아.
맛은 있는데 그냥 얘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어때?
아, 우리 아들 입맛 정말 잘 들었는데. 쌈장에다 밥 비벼 먹고 싶다고? 네가 느글느글 할 때가 됐어. 너무 치킨만 그동안 먹었잖아요. 치킨하고 라면하고 내릴 줄 알았어요.
오늘 핵불닭 먹었는데 도전 실패. 한 반 좀 넘게 먹고.
주말 내내 이런 거 먹더니 결국은 이제 김치가 갇혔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으짜.
왜?
아수라다.
됐고 빨리 했다.
회도 다 먹고.
면같이 생겼는데 이거.
특이하죠, 이거 천사채라고 해서. 이거 일식집 가면 많이 깔아서. 오.
느낌이 어떤가?
기어코 먹어보게? 알았어, 먹어봐.
알았어. 맛있을 것 같아. 쫄면 같다.
아니, 이거 갖고 요리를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그냥 그거라. 맛있다. 제가 사실은 이렇게 막 치킨할 때 너무 안 먹는다고 뭐라고도 하셨는데, 제가 사실은 육류보다는 사실 이런 <laughs> 해산물을 훨씬 좋아해요, 제가.
뽁뽁이 같아 면이.
좀 그런 맛이야. 회는 다 먹었고, 해물찜을 먹어야 되는데 아들이 이제 다 밥을 먹었다고 이러고 있네요. 기다리고. <laughs> 좋은 음식이에요. 이제 어떻게 제가 맛있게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봐주셔서요 감사하고요.
내가 끌게.
<laughs> 알았어.
너도 가 꺼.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아무 닦아야. 야, 안 돼. 안 가져.